오늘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들리시나요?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임호석 의정부 시장 예비후보 기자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이문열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임호석 의정부시장 예비후보 기자간담회에 참석해 주신 언론사 기자님들과 임호석 의정부시장 예비후보자를 응원하고 격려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지지자분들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기자간담회는 임호석 의정부시장 예비후보자의 출마 선언문 발표, 질의응답, 사진 촬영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임호석 의정부시장 예비후보의 출마 선언문 발표가 있겠습니다.
의정부시는 수십 년 동안 대한민국 안보를 위해서 희생해왔고 지금도 그 희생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경기 남부 지역의 지자체들보다 발전이 현저히 더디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 남들보다 두세 배 더 노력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시민을 위해 더는 지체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물류단지 조성, 도봉면허 시험장 이전 추진 등의 의정부시가 시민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일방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독선적인 행정을 반드시 바로잡아 시민과 시민이 소통하고 시민과 시가 소통해 모두가 행복한 의정부, 새로운 의정부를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더 스마트한 교육을 만들 수 있는, 교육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더 편리한 도로를 만들고 문화와 체육시설이 잘 갖춰진 주거 환경을 제공하고 더 앞, 앞서가서는 산업을 유치하는, 더 이상 공부를 위해, 미래를 위해, 일자리를 위해 다른 도시로 나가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시민과 적극적으로 소통하여 시민의 뜻대로 새로운 의정부를 저 임호석이 만들어 가겠습니다. 믿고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님들께서는 손을 들어주시면 임호석 예비후보가 지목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 관계상 네 분 정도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목받으신 분께서는 소속 언론사와 성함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하실 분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민주 기자님.
네, 경기뉴스통신의 박민준입니다.
네.
질문에 앞서 먼저 그 의정부 시장에 출마하게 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 준비하신 공약 중에 후보님께서만 가지고 있는 그 후보님만의 공약 어떤 게 있는지 몇 가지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의 대표적인 공약은 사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몇 가지만 이제 함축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은 살기 좋은 문화도시를 만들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대중교통이 편리한 도시를 만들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일자리 창출과 스마트 교육이 강한 도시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일석이조의 체육도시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먼저 살기 좋은 문화도시를 만든다는 말씀은 어, 의정부에는 공원이 있지만 제대로 갖춰진 공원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추동공원과 직동공원이 공원, 어, 민간공원 특례 사업에 의해서 개발이 됐긴 했지만 수박 겉핥기식의 개발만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미군부대 반환공여지의 시설을 그대로 살려서 공원화하고 어디든지 시민들이 운동하고 즐길 수 있는 공, 공유 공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중랑천과 백석천 위에도 문화테마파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대중교통입니다. 지금의 경전철의 노선은 굉장히 어, 불편한 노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말발굽 형태의 노선이 되어 있고 이 말발굽 형태의 노선을 순환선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탑석역과 발곡역을 이어서 순환선을 만들고 경민학원과 의고, 강동고, 녹양역, 을지대병원, 다시 동호마을을 잇는 제이 노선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민락 일 지구와 민락 이 지구 그리고 고산지구를 잇는 또 하나의 제이의 노선을 만들어서 경전철 차량기 지역과 잇도록 하겠습니다. 그 노선은 그 신, 신도시는, 아, 신교통수단은 어, 지금의 경전철이 아닌 트램으로 하고자 합니다. 상대적으로 공사비가 적고 빠른 공사 기간을 갖-, 갖는다는 그러한 이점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의정부시가 지금 민락지구, 고산지구에서 지금 신도시까지, 어, 의정부, 어, 시청이라든지 이런 곳까지 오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십, 최소한 삼십 분 정도는 걸린다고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가운데로 지르는 이러한, 어, 새로운 도로를 만든다는 것보다 외곽의 순환도로를 만들어서 의정부시를 테두리를 도는 그러한 순환도로를 만들어서, 어, 어디든지 탈 수 있고 어디든지 내려갈 수 있는 그러한 순환선의 도로를 만들어 새로운 교통혁명을 만들고자 합니다. 지금 의정부에서는 팔 호선을 들어오고자, 들여오고자 하는 많은 노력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남양주시에 있는 별가람역에서 의정부 탑석역까지 있는 그러한 노선을 가져오고자 많은 시민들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것을 넘어서 지금 탑석역에서 다시 교외선까지 있는 그러한, 어, 공약도 함께 도지사와 어, 협의하고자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의정부시가 다시 한번 수도권 어, 순환철도망 사업에 큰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